이게 이제 거두는 거죠. 이게 곡식이 이렇게 무르익는 달, 그 달이 엘룰월이고요. 다음 오는 달은 추수의 달입니다. 추수의 달. 그러면서 이제 추수가 되니까 새로운 해가 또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건 우리나라 달력과는 좀 차이가 있고요. 하나님의 왕국의 달력이기 때문에 시작하는 1일이 바로 나팔절이죠. 하나님의 자녀들의 추수를 얘기하는 것이고, 또 10일은 대속죄일. 이것은 종들의 죄가 끝나는 달입니다. 그래서 지상 재림하시는 예수님을 맞이하고 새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그게 종들의 추수를 기념하는 대속죄일입니다. 옛날에는 그냥 자연적인 수준에서 이해를 했던 것이지만은 이 마지막 때에 이 놀라운 진리는 다 추수와 관련이 있다는 것이고, 또 이어서 티슈리 14일 밤부터 초막절 또는 장막절 시작이 됩니다. 이것은 천년왕국, 하나님의 백성들을 마지막으로 추수할 수 있는 천년왕국을 기념하는 달이에요. 그래서 특별히 이 천년왕국이 들어오면은 이제 죽음이 끝나거든요. 죽음이 끝나니까 그 초막절에는 나무를 들고서 막 흔들면서 막 기뻐하고 막 즐거워한다. 천년왕국이 바로 영원한 안식의 시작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 뒤에 이제 본론은 그 뒤 천년왕국이 끝나면은 백보좌 심판이 있으니까요. 백보좌 심판이 있고 난 뒤에 지상에 있습니다. 지상에 이게 다 내려오기 때문에 이게 심판, 백보좌 심판이 끝나면은 이 땅은 그냥 불연못으로 그냥 탁 떨어지는 거예요. 그 땅은 떠나가고 하는 말이 그 얘기고요. 하늘도 탁 이게 새 밑에가 새 땅으로 변하면서 옛날 땅은 밑으로 불연못으로 내려가고, 그리고 새 땅이 이게 나타나면서 하늘이 팍 펼쳐지는 거예요. 이걸 이제 베드로후서 3장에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놀라운 일이죠. 그때가 이가 다가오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미국 상황을 보게 되면은 굉장히 혼탁합니다. 그걸 딱 바라보면 머리가 띵한데요. 이제 옛날 미국이 아닙니다. 여러분, 시대와 어떤 기상을, 시대의 기상을 분별하라고 예수님이, 그건 이제 제가 강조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말했습니다. 그 중에서 이 세계 경제의 주축이 되고 있는 그 미국의 상황이 달라지고 있는 거예요. 잘 보셔야 돼요. 이게 홀연히 이제 패망해 오면서 공중에 주님이 나타나시는 그날입니다. 자세하게 다 뭐 얘기를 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 이걸 이론적으로 아는 게 아니라 이걸 보십시오. 날씨가 이렇게 기상청에서 뭐 그렇게 얘기하니까 온다. 그게 아니라 하늘 이렇게 보게 되면 아, 비 올 것 같네. 비 오잖아요. 비 오고 아, 햇살이 비치구나. 이걸 알듯이 이 시대 기상을 이렇게 볼 줄 안다. 이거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걸 볼 줄 알아야 하나님의 자녀거든요. 예. 지금 미국 경제가 팍 이제 떨어질 직전에 있어요. 이게 직전에 있고 이제 그 뒤가 되면 땅이 이제 세 조각으로 나눠지겠죠. 그러면서 이제 대혼란이 오고 홀연히 그래 됐어요. 옛날 번역에는 홀연히, 영어로 out of sudden, 갑자기 상상할 수 없는 예기치 아니했던 날 인자가 공중에 나타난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가슴을 치며 통곡에 늦은 거죠. 그걸 알게 되죠. 사람들이 빛이 비치니까 아, 내가 이제 어디로 가는구나 하는 걸 자기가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때 가슴을 치며 슬피운다고 되어 있어요. 그때 하나님의 기름 준비가 된 하나님의 자녀들은 홀연히 예수님의 지체이기 때문에 그분의 몸에 붙어서 그 붙어야 만왕의 왕이 되거든요. 그분이 만왕의 왕으로 심판 권세를 가지기 위해서는 그분의 지체들이 올라가는 거예요. 이것이 홀연히 오는 거예요. 그때 준비가 안 된 사람들은 가슴을 치며 통곡하고요. 종들은 자기도 예상을 했는데 그때 그 빛이 비치면서 자기 속에 어두움이 있다는, 어두움이구나 하는 것을 그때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복종하게 됩니다. 시기하는 게 아니라 복종하게 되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더라 하면서 그들은 광야로 가게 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은 자들은 짐승의 표를 받는 적그리스도의 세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것이 마지막 때 우리 시대에 곧 일어날 시나리오입니다. 사람들은 그게 무감각하잖아요. 이게 왜 무감각하냐? 발등에 불 떨어지기 전까지는 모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부활체로 살기 때문에 알지만은 종들이라 하더라도 뭐 회개도 하고 하지만은 또 하나님의 성령 외에는 아버지의 사정을 아는 자가 없다고 나와 있거든요. 그들은 성령 받은 자가 아니기 때문에 나름대로 회개하고 율법을 지키면서 수고는 하고 있지만은도 하나님의 왕국의 사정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준비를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하는 거죠. 그러나 그들은 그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쭉정이가 되질 아니하고 쭉정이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주님 구원자로 오신다고 하는 믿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구원받기 위해서. 그러니까 그들이 안에 새카맣거든요, 아직도. 그래서 덮어놓은 거예요, 이렇게 구원받기 위해서 광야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은 특별 수술을 받아야 돼요.
왜냐하면 그 체질이 여기 보세요. 이게 이제 첫 아담에 속한 자들은 이렇게 돼 있고요. 예수님은 이 마지막 아담으로 오신 분인데 종의 형체를 입었다고 되어 있어요. 이건 아담이 바로 하나님의 종이잖아요. 땅에서 난 죄 있는 육체의 모양이다. 이렇게 로마서 8장에 나와 있어요. 죄는 없지만 또 모양새는 죄인의 모습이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걸 갖다가 빌립보서 2장에는 이 중요한 내용이 2장에는 종의 형체를 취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본래 이분이 마리아에서 탄생할 때의 그 죄 있는 육체의 모양인 종의 형체, 이 죽을 수 있는 육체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입은 것이었지만도 그러나 그분은 그 이전에 말씀이셨어요. 그러니까 이 모습은 무슨 모습이겠어요? 말씀이 여기 말씀이시잖아요. 말씀이 어디 안에 들어오셨어요? 육체 안에 들어오신 거예요. 그리고 디모데전서 3장 16절에 보면 하나님이 육체 안에 나타나시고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게 오늘 메시지의 그 내용인데요. 사전에 이게 알아야 될 내용이, 이게 첫 아담은 육체도 땅에서 난 흑암이 있는 존재였고, 이 혼도 안에 있는 혼이야. 혼도 영계의 땅에서 나온 거라고. 원래 땅이라고 하는 것은 재료라는 뜻이에요. 재료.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자연계를 만들었을 때는 자연계 육체의 재료가 제3일째에 아담을 하나님이 빚었고, 그 아담의 혼은 이건 자연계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태초에 천지할 때 그 천지는 영계의 하늘과 땅이거든요. 그 영계의 그 땅의 소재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영계의 소재도 내나 피조개예요. 피조개. 하나님이 아니다 이거예요. 피조개고, 이거는 말할 것도 없이 자연계의 그 피조개고요. 그러니까 영계의 피조개, 자연계의 피조개. 그러니까 이 속에는 어둠이 있다, 어둠이. 왜냐하면 태초에 천지를 만들었잖아요. 아무리 영계의 하늘을 만들어놔도 수면 밑에, 하나님의 말씀 밑에는 무엇이 있다 했어요? 흑암이 수면 하에 있다. 수면 하에 있다. 그러니까 이 어둠, 그러니까 영계의 땅이라 하더라도 어둠인 거예요. 왜냐하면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고 되어 있거든요. 이 사람들이 그걸 창세기 1장 시작부터 잘 모르기 때문에 그 뒤는 뭐 더 이상 볼 게 없어요, 실상은요. 그러니까 이 자체는 이것도 영계지만은 어두움이에요. 왜냐하면 피조개니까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말할 것도 없이 그 영계에서 자연계로 분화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흑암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에게는 이 흙은 깨끗하고 또 영계에서 내려온 이 혼은 죄를 짓지 아니했다 하더라도요, 하나님의 왕국의 첫째 그 모형에 보여주신 것이 에덴 동산이잖아요. 에덴 동산에 들어갔을 때 뭐라 했어요? 독처한다, 외롭다, 이런 말을 쓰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조화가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다른 지방에 살면은 아는 사람도 없기 때문에 그런 걸 느낄 수 있어요. 더군다나 뭐 갑자기 뭐 외국에 가 있게 되면요, 제가 처음에 가니까요, 야, 이거 뭐 밥 한 끼 먹기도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거예요. 상당히 살긴 사는데 본토인이 아니기 때문에 어울리지를 못하고 독처하잖아요. 그런 거예요, 이게. 근데 이게 아주 그 상식적으로 성경을 이해하는데 아주 기본적인 거예요, 이게. 근데 예수님은 이 독처하는 아담을 궁극적으로 구원을 시켜줘야 되거든요. 이들은 다 어두움이기 때문에 빛이 갑자기 확 비치게 되면요, 죽어요. 그때 그 모세 보고도 네가 내 얼굴이라는 그 얼굴에, 하나님의 얼굴에 있는 영광의 빛이 나오잖아요. 고린도후서 4장에 보게 되면은. 왜 하나님이 내 얼굴을 보면 죽는다는 거 하는가 하면 뭐 얼굴 보지 말라 그런 의미가 아니라 아직은 아니다는 거예요. 내 얼굴에서는 빛이 나온다는 거죠. 그 계시록에 보게 되면 예수님이 요한에게 나타나셨을 때 얼굴이 태양빛보다 더 강한 빛이 힘있게 비친다는 말이 있지 않으세요? 확 비치잖아요. 그러니까 요한도 하나님의 아들이지만도 그 앞에 확 엎드려졌는데 종인 어두움 자체인 마치 박쥐가요 갑자기 태양을 바라본다. 눈이 멀어가지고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네가 나를 보는 날에는 모세 보고 죽는다는 말은 하나님의 얼굴은 빛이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내 뒤를 보라는 얘기는 그거는 바로 율법을 얘기하는 율법. 사람들은 뭐 그냥 예수님이 앞면도 있고 뭐 뒷면도 보고 뭐 이런 얘기가 아니고요. 앞은 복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생명의 빛, 영원한 생명의 말씀을 얘기하는 것이고, 종들은 어둠이기 때문에 그 용량이 그걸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걸 받아들이면은 박쥐가 태양을 바라고 눈이 멀듯이 네가 나를 보는 날에는 죽는다고 되어 있거든요. 근데 내 뒤를 보라 하는 말은요, 반사된 빛이 있다는 거예요. 반사된 거. 이게 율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율법은 모형이고 그림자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들에게 왜 율법을 줬는가 하면은 빛을 받을 수 없지만은도 간접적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달이죠. 달. 달. 그 신부가 이제 요한계시록 12장에 보게 되면 휴거됐잖아요. 그지? 그게 장면이 12장 1절에 보면 나오잖아요. 근데 머리는 태양이 있다 하는 말은요, 이 하나님의 자녀들, 곧 그리스도의 신부들은요, 빛이 되신 그리스도를, 머리는 예수님이거든요. 빛 대신 태양이신 그리스도를 입고 있다. 빛의 옷을 입고 있다고 나와 있잖아요. 빛을 태양을 입었다는 말이 있지 않았어요?
태양을 입었다고 나오잖아요. 근데 저 발 밑에는 달이 있더라 하는 말은 그 과거에는 예수님 오시기 전에는 하나님의 등이라고 하는 율법의 조명이 있어서 안 있었어요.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태양이라고 하면은 이들은 반사된 달인 거예요. 달. 근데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라고 하는 말은요, 달이 아니고 태양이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달은 비유와 그림자이거든요. 그건 종들이 어둠이기 때문에 그래도 방향을 알아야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간접적인 빛을 주신 것이 달이다 이 말이야. 이걸 밤에 증인이라고 시편에 보면 나와 있잖아요. 그러니까 종들의 증인은 달이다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달. 그게 뭐예요? 율법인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을 아무리 뭐 지키고 뭐 한다 하더라도요, 앞으로 태양이, 그러니까 달이 이렇게 상영달이 되었다, 무슨 달이 되었다 이런 걸 통해서 아, 태양이 지금 어디서 비치고 있구나 하는 것을 간접적으로 알 수가 있거든요. 즉 무슨 말인가 하면은 바로 율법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이제 오시고 그들을 구원한다는 것을 믿음으로 알게 하려고 율법을 주신 것이지, 그 율법은 어디까지나 진리가 아닌 거예요. 간접적이다. 직접적인 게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본체가 아니거든요. 그건 하나의 표지판에 불과한 것이고, 그러니까 그들에게 영생을 줄 수 있거나 그들을 부활에 이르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율법은 연약하여, 육체가 연약하여 어두움이, 그 연약하다는 어둠에 있다는 얘기예요. 육체 자체가 어둠이니까. 있기 때문에 할 수 없다. 율법으로서는 할 수 없지요. 왜냐하면 간접적인 빛이 있으니까. 진짜 진리라는 말은 직접적인 빛, 그림자가 아닌 실체를 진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딱 이제는 율법이 아니라 자기가 오실 때는 나는 비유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뭐라 했습니까? 진리를 얘기하러 왔다고 빌라도 법정에서 얘기했죠. 그러니까 율법은 연약하여 할 수 없다는 말, 그게 본체가 아니고 모형이고 진리가 아니고 그림자이기 때문에 죄를 없이 해버리고 부활에 이를 수 있는 능력이 율법 안에는 없어요. 그래서 율법이 할 수 없는 것을 뭘 할 수 없다는 거, 영생, 부활, 이걸 안 되는 거죠. 또 죄를 씻어주는 게 안 되는 거죠. 죄를 깨닫게는 해줘도 죄를 없이 할 수는 없잖아요. 그걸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그래서 이 율법 아래에 있는 이 약점, 이 어두움 속에 갇혀서 결국은 멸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를 하나님의 왕국으로 이사를 갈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 이게 복음이거든요. 이게 종들에게는 복음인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는요, 이거 육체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 것이지, 본래 그들은 말씀 안에 있는 씨들이었기 때문에 어두움이나 사망이 없었어요.
도리어 사망이 육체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육체 때문에 끙끙거리면서 사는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왕국이 예수님과 예수님 본래 말씀이셨거든요. 그 말씀은 진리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는 어두움이나 사망이 없어요. 그걸 참빛 곧 세상에 비치는 빛이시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빛 안에 뭐가 있다고요? 생명이 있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그러나 이것 안에는요 생명이 없어. 어두움이라. 그래서 구원받는다는 걸 얘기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자녀도 성령이 오기 전까지는 빛에 의해서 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예수님도 육체 안에 들어오셨을 때는 율법 아래에 있었다고 돼 있어요. 갈라디아서 3장이나 이런 거. 이것은 굉장한 지식인데 이제 마지막 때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아들들로 나타나게 하려고 이것을 주신 거예요. 미리 주신 게 아니고. 그래서 풍년의 기간이 지나갔잖아요. 그때 다 하나님이 누구를 통해서든지 하나님이 다 주신 거기 때문에 그걸 볼 때 이거 하나님이 주신 거구나 하는 걸 자기가 알게 되는 거예요. 그때부터 시작이 된 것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왕국이 예수님, 처음에는 뭐예요? 하나님의 형태라 했잖아요. 인간의 종의 형태가 아니라 하나님의 형태. 그게 바로 모든 피조물보다도 창세 이전에 먼저 태어나서 안 태어났어요. 이건 정말 시험을 봐야 할 정도로 굉장히 중요한 것이에요, 실상은요. 근데 사람들이 자꾸 잊어버립니다. 마치 ABC를 모른다. 그런데 영어는 외국 사람들하고 대화는 잘한다. 거짓말이거든요. 그건 주워들은 얘기 갖고서 헛소리 하는 것이지 그건 아는 게 아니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ABC를 얘기하는 거예요. ABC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기독교도의 초보입니다. 여기서 벗어나서 완전함으로 가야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완전함으로. 그러니까 보십시오. 이걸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그들에게 영생의 소망을 줄 계획이 없었더라 그러면은 율법, 모형적인 달빛과 같은 이 간접적인 빛마저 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 준 것은 이제 진짜가 온다는 것을 알려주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으로서는 모형법이기 때문에 할 수 없다고 돼 있어요, 로마서에. 그러나 하나님이 하셨나니 했는데 그건 언제부터 하실 수가 있는 겁니까? 예수님 안에 있는 빛, 그게 생명의 빛이 복음이잖아요. 그것을 완성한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걸 완성하려고 누가 오셨다고요?
마지막 아담이 오신 거예요. 이거를 왜 하필 그냥 예수님이라고 하면 되는데 왜 마지막 아담이라고 하냐. 첫째 아담으로서는 불가능한, 그들이 구원을 못 받는다는 얘기예요. 그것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들과 인연을 맺는 거죠. 그죠? 인연을 맺음으로써 예수님의 몸 안에 있었던 양은 아니지만은 다른 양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요한복음 10장 16절에 보면요. 다른 양도 내가 이끌어 한 우리의처럼, 그 우리라는 그 새 예루살렘 성을 얘기하거든요. 새 예루살렘 성으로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을 이끌어 와야 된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거든요. 그걸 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이게 이제 생명의 빛이잖아요. 그분의 혼은 생명의 빛이거든요. 그게 바로 말씀이시잖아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다는 말이 생명의 빛입니다. 그러면 야 상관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저들과 똑같은 아담의 모습으로 죄 있는 육신의 모양, 종의 형태로 왔어야 했어요. 그래서 온 거라고. 이걸 통해서 율법이 할 수 없는 것을 할 수 있게, 이게 생명나무를 얘기하는 것이고, 여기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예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예요. 그러니까 선과 악 사이에서 갈등을 일으키는 거죠. 이게. 바울이 그랬잖아요. 내 육체 안에 선한 것이 없다. 하는 것은 선악과, 육체는 어디까지나 종의 형체이기 때문에 선악과인데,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뭐가 있다고 했습니까? 악이 있으니까 선악과인 거야. 그거를 뭐 내가 뭐 선악과를 뭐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도 함께 있다 이렇게. 그러니까 자기가 성령 안으로 들어가기 전까지는 율법 아래 있었잖아요. 율법 아래 있다는 말은요, 그것은 율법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거든요. 그러니까 선을 행할 마음은 있는데 도리어 악이 내 안에 있고 이것으로서 나를 선한 그것을 악으로 나를 이끌어간다. 이렇게 로마서 7장에 보면은 나와 있는 거예요. 거기 선악과에 대한 해석을 바울이 직접 말을 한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이 선악의 갈등을 일으킬 수 있는 죄 있는 육체의 모양 안으로 이 생명의 빛이신 말씀이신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이 이 안에 들어오신 거예요. 이게 마리아에서 일어나요. 그러니까 마리아는 이 빨간 생명의 빛을 창조했다는 것입니까? 들어올 수 있는 아담의 모습을 잉태했다는 것입니까? 이것을 잉태한 것이지, 이걸 잉태했다면 진짜 마리아는 하나님 어머니지. 급수가 뭐 예수님보다 높죠. 그걸 가톨릭에서 그래 가르친다고. 하나님을 잉태한 자가 마리아라 그러면 마리아는 죽음이라는 게 있어야 돼요? 없어야 돼요? 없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육체 안에 들어왔다. 그리고 이 마리아의 몸에서 이걸 잉태한 것이지 이걸 잉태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가톨릭에서 제일 큰 반역적인 것이 이걸 마리아, 신성 모독죄 중에 모독죄인데.
죄라고 하는 것은 신성모독죄를 얘기하는 거예요. 육신의 죄는 언제든지 용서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신성모독하는 죄는 어떻게 된다고요? 죄사함을 받지 못한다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신성모독죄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근데 마리아가 하나님을 낳았다. 이건 신성모독 중에 모독이지. 마리아는 죄 있는 육체의 모양을 자기 속에 잉태했고 거기에 딱 각고가 지어지니까 말씀이신 그리스도, 이게 말씀이신 그리스도잖아요. 말씀이신 그리스도고 이것을 입을 때에 육체 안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이단이냐 할 때 예수 그리스도, 본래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육체 안에 오신 것을 시인하지 아니하는 자마다 적그리스도라 이렇게 나오죠. 이걸 정확하게 알아야 되거든요. 대충 얘기하고 만다는 게 바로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러나 이게 육체 안에 마리아를 통해서, 마리아를 왜 필요로 했느냐? 그 몸을 하나님이 그 하와의 후예로서 산자의 의미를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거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마리아를 존경하는 것이지만은 마리아가 하나님을 낳은 자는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육체 안에 들어오셨을 때는 말 그대로 구원자가 되시기 위해서, 죽으시기 위해서 육체 안에 오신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그보다 한 차원 더 들어가는 것이 있거든요. 그것이 참 신비로운 것인데, 그러나 일단은 이제 요 기본적인 도형, 이 A, B, C를 알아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죠. 거기까지만 일단 얘기하고, 목적은 하나님의 왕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거 다 혈육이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이 육체를 벗어야 되고, 아담은 이미 육체와 함께 죽은 자죠. 죽은 자고 예수님은 육체를 벗음으로써 부활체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빨간 것과 이것이 이제 하나로 합쳐진 걸 섞으면은 보라색이 되잖아요. 그래서 부활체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여기는 영계와 자연계 이렇게 나눠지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것이 영계와 자연계가 하나로 탁 돼버린 것을 보라색. 영계와 자연계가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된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이 이게 부활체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왕국에는 누가 들어가느냐? 여자, 이걸 여자라고 그러거든요. 여자의 부활체로 나타나든지, 이걸 남자라고 그러잖아요. 예? 남자의 부활체로 나타나든지, 이걸 이제 남자의 부활체는 더 좋은 부활체라고 히브리서 10장, 11장에 보면 나오잖아요. 더 좋은. 그리고 여자의 부활체는 그냥 좋은 부활체. 근데 남자의 부활체는 더 좋은 것이에요.
더 좋은 부활체가 되게 하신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왕국은 이들만이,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이제 똑같아지는 게 아니라 여기 안에 여기 부활체인데 빨간 이 혼이 남아있는 존재는 더 좋은 부활체고, 원래 이거는 푸른 거였잖아요. 여기도 똑같이 부활체는 돼야 되는데 이 속에 부활체는 됐지만도 이게 있으면은 종의 부활체가 돼요. 제가 이제 두 가지를 다 그릴 수가 없어서 그냥 띄워요. 그러면 이들은 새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갈 수 있는 특권을, 첫째 부활에 참여할 수 있는, 지금 이제 뭐 둘째 부활 이거 얘기는 지금 여기서 할 수가 없어요. 다음에 이제 또 시간이, 그러니까 제일 간단하게 그림을 그린 것이요. 그러니까 이렇게 된 것이 구원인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될 수 있느냐? 이제 이걸 오늘 이제 설교를 하려고 하는 거죠. 근데 이제 기본을 바탕을 깔고 이제 A다 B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이렇게 이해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한 1분 동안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 달을 맞이하였습니다. 이 달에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허락하신 그 은혜와 축복을 우리가 공유할 수 있는 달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부르시는 그 소망의 푯대를 향하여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간구하니 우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옵소서. 어두움 가운데서 방황하는 자가 아니라 빛 가운데서 그분의 얼굴에 있는 빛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든지, 아니면은 바로 부활의 소망을 향해 회개하며 나아가는 종들이 되든지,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당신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